전국에 계신 어린이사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세대티비 김용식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년 전에 작사 작곡하고 어, 안무를 했던 찬양 중에 샤론의 꽃보다란 찬양의 영상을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양은 많은 어린이 사역자들이 부르기도 했지만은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보았던 그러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보면 샤론의 꽃보다 클릭을 하면 많은 패러디된 그러한 동영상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믿지 않았던 많은 비기독교인들이 이 찬양을 통해서 뭐 어떤 사람들은 어 뭐 웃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뭐 어 이렇게 비난의 글을 쓰기도 했지만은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이 찬양을 보고 아, 다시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 교회를 나가야 되겠다 결단하고 돌아왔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이 찬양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향기로운 샤론의 꽃보다 더 아름다운 예수님, 땅의 어느 꽃과도 비교할 수 없네. 항상 나와 함께하신 예수님, 내 맘 주로 말미암아 항상 기뻐하리라. 향기로운 샤론의 꽃보다 더 아름다운 예수님, 땅의 어느 꽃과도 비교할 수 없네. 항상 나를 지켜주신 예수님, 내 맘 주로 말미암아 항상 감사하리라. 향기로운 샤론의 꽃보다 더 아름다운 예수님, 땅의 어느 꽃과도 비교할 수 없네. 항상 나를 인도하신 예수님, 내 맘 주로 말미암아 항상 기도하리라.